먹고 살기도 힘들다는 북한이 지난달 십구 일부터 해외 위성방송을 시작해서 배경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잡은 화면을 긴급 입수했습니다. 도쿄에서 정용석 특파원입니다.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지금 보시는 김일성 추모식 장면이 일본에서 위성으로 수신한 북한의 위성방송 화면입니다. 북한의 조선체신회사는 태국의 통신위성회사인 시나와트라 세트라이트와 위성 계약을 맺고 인도양 상공에 떠있는 타이콤 삼이라는 위성을 통해서 지난달 십구 일부터 위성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이 위성방송은 아시아와 태평양 그리고 유럽 전역까지 매우 넓은 지역을 가청권으로 하고 있습니다. 방송시간 오후 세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아홉 시간이며 뉴스와 영화, 스포츠 등이 주로 방영되고 있습니다.
한평생을 오로지 인민의 자유와 행복을 위해서.
북한은 이 위성방송이 북한의 난시청 해소를 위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이 경제난이 심각한 이 시기에 거액이 들어가는 위성방송을 왜 시작한지에 대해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대구의 시나와트라사는 북한이 이용하고 있는 방송위성이 군사용으로는 사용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도쿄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정용석입니다.